이요. 복소수에서 z바분의 z가 실수이다. 그래서 얘를 값을 구하시오. 음, 그럼 얘를 z바분의 z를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유추를 한번 해보죠. Z는 a-i고 z바는 a 플러스 i다 라고 되는 거죠. 그럼 z바분의 z니까요. A 플러스 i분의 a-i 이렇게 된다. 그럼 분모 분자에 a-i, a-i를 곱하면 유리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a제곱 어, 마이너스 i제곱이니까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고요. 얘는 a 마이너스 i의 제곱이다. 다시 한번 풀어주면 a제곱 플러스 일분의 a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거지. 그러다, 그런 다음에 음, 뭐지? 마이너스 이 에이아이 이렇게 나오네. 네. 그러면 어떻게 돼? 얘가 실수해야 된다는 얘기는 뭐지? 얘는 지금 실수부와 허수부로 나눠져 있잖아. 그죠? 그럼 A, a제곱 플러스 일 분의 a제곱 마이너스 일, 이게 실수부고요. 어, 그 다음에 이 뒷부분 a제곱 플러스 일 분의 이아이, 아니, 플러스 마이너스 이아이 이렇게 쓰는 게 낫겠네. 이에이아이. 이게 허수부인데 이 자체가 실수가 된다는 얘기는 이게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a는 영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 네, a는 영이다. 그러면 z bar, 아, 그럼 z 자체가 마이너스 i, z bar는 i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왜 이렇게 어렵게 말해. 그냥 허수가 되지. 이런 걸 찾아내는 게 문제니까. 네, 그러면 이 문제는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일 플러스 z 플러스 z의 제곱 플러스 z의 삼 승 플러스 z의 사 승 이렇게 쭉 나가면 z 백을 구하는 건데요. Z가 마이너스 i니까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i, 얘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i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를 바뀌는데 i 제곱이라서 마이너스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 Z의 삼 승은 얘를 세 번 곱해. 그럼 여기다가 아, 여기다가 얘를 한 번 더 곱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플러스 i가 되는 거죠. 그러면 z를 네 번 곱하면 얘를 두 번 곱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일 된다. 음, 그죠? 그럼 얘는 이, 이는 마이너스 일이고 사가 z의 사승은 일이네.
이게 좀 특이한 Z의 성질이에요. 그러니까 허수의 성질. 그러니까 허수는 i 자체가 i를 그냥 제곱을 해도 마이너스 일 나오지. I를 사승을 하면 일이 나와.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i잖아. 그럼 제곱을 했는데 해도 마이너스 일이 나오지. 근데 사승을 했는, 하면 요거의 제곱이니까 일이 나와. 그죠? 그러면 음, 암튼 얘는 숫자가 어떻게 되지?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있는 Z 플러스 Z의 오승은요. 여기다가 얘를 한 번 더 곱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i가 돼요. 그 다음에 Z의 육승은 Z의 제곱과 같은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그 다음에 Z의 삼승은 다시 i, Z의 사승은, 아, Z의 팔승은, 아, Z의 칠승은 i, Z의 팔승은 일. 이게 반복된다. 그러면 이렇게 잘라서 더해볼까? 이렇게 잘라서 식을 더해보면요. 이렇게 잘라서 식을 더해보면 마이너스 i, i, 마이너스 일, 일. 그래서 영 나와. 그죠? Z의 일, 이, 삼, 사승 그리고 오, 육, 칠, 팔승 구, 십, 십일, 십이승 이것은 다 더하면 영 나온다. 그럼 얘가 백까지 몇 개가 있어요? 스물다섯 개가 있잖아요. 응? 제트 원에서 제트 백까지 요런 네 개씩 자르면 이게 스물다섯 개가 있는데 이게 다 더하면 영이야. 그래서 맨 앞에 있는 일만 남고 나머지 다 영 돼서 답은 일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이게 원래 그 더 합, 제곱해서 더하면 다 똑같은 패턴으로 나와요.